잘 몰라요. 휴식이 뭔지 잘 몰라요. 퇴근이 뭔지 잘 몰라요. 지금이 헬인 건 알아요. Let's get it. 난 몰라요. 술이 뭔지 난 몰라요. 음악이 뭔지 난 몰라요. 어쨌든 놀 줄은 알아요. 놀자 놀자 놀자. Hello 문화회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앞으로 이제 4주간 문화회식을 진행할 그림책 활동가 류수빈.
예술치료사 윤은지입니다.
저희는 이제 4주간 직장인들의 그 하루 일과를 주제로 해서 수업을 진행해 볼 텐데요. 그 첫 번째로 출근길에 대해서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출근길 아침 어떻게 맞이하시는지 되게 궁금한데요. 저희 은지 선생님은 혹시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는 편이세요?
<laughs> 아, 저는 사실 좀 아침 잘 못 일어나는 편이라서 진짜 알람을 몇 번씩 끈 후에야 일어나는 것 같아요. 겨우겨우. 선생님은 혹시 어떠세요?
저도 아침에 일어나는 거 진짜 힘들어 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저희 첫째 아이가 지금 초등학생이라서 아침에 굉장히 일찍 등교를 해요.
음,
그래서 이제 <laughs> 저도 알람이 몇 번이나 울리면 다시 끄고, 울리면 다시 끄고 하면서 무거운 눈꺼풀을 <laughs> 조금 힘겹게 뜨면서 아침에 일어나는 편이죠.
음, 음. 근데 진짜 매일 이렇게 등교 시켜야 해서 일찍 일어나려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이렇게 반복되는 일상이 조금은 익숙해질 만도 한데 매일매일 힘든 것 같아요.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직장인분들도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침에 정말 일어나기 싫은 날, 그런 날 있지 않으세요?
저는 있죠. 저는 할 일 엄청 쌓여 있을 때, 막 미뤄놓은 거 엄청 많았을 때, 그럴 때도 일어나기 싫고, 저는 비 올 때도 엄청 일어나기 싫더라고요.
맞아요. 비 오는 날 막 할 일이 엄청 쌓였는데 비까지 오고, 정말 또 막 가기 싫은 곳인데 막 비까지 오고 막 이러면 진짜 핸드폰도 다 꺼놓고 알람도 다 꺼놓고 진짜 이불 속에 돌돌 말려가지고 하루 종일 TV만 보고 싶잖아요.
아우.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정말 그런 마음이 들 때 딱 제 눈에 보였던 그림책 한 권이 있어요.
음, 음.
그림책 어떤 날, 싫은 날, 셋째 날로 엮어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일상으로 만들어주셨는데요. 오늘 저희가 함께 볼 그림책은 바로 싫은 날이라는 그림책이에요. 그림책이에요. 여기 커다란 시계추가 댕댕 울리는데도 돌돌 말린 이불 속에서 고개만 빼꼼히 내밀고 있는 주인공이 눈에 띄네요. 이렇게 포근하고 아늑한 이불 속에서 커다란 알람 소리를 들을 때 이 친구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냥, 아, 일어나기 싫다.
8시? 알람 소리가 울려요. 일어나! 일어나기 싫다. 학교 가야지. 숙제도 안 했는데. 근데 우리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꼭 학교 다닐 때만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는 걸 싫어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우리는 <laughs> 아침에 출근하는 걸 정말 힘들어하잖아요.
맞아요. 음,
우리는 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는 걸 힘들어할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막 해야 할 게 막 있기 때문에 억지로 뭔가 이렇게 깨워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뭐 알람 소리를 듣거나 막 엄마가 그렇게 막 깨우는 그런 소리들이 기분 좋게 느껴지지는 못했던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조금 기분 좋게 일어나려고 알람 소리 대신 제가 좋아하는 노래 해놓거든요. 어떤 노래인지 들려드릴게요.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을 만들어가요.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댄 슬퍼하지 마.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댄 나에게 사랑을 건네준 사람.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을 만들어가요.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댄 슬퍼하지 마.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댄 나에게 사랑을 건네준 사람.
어, 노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죠.
그런데 너무 감미로워서 다시 이렇게 이불 속에 <laughs> 파고들고 다시 자고 싶은 그런 음악이에요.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활기차게 아침을 맞이하기 위해서 이런 노래를 들어요.
음,
음.
음.
난 자유롭고 싶었어. 저 세상 밖으로. 내 주위에선 말했지. 넌 안 될 거야. 흔들리고 지칠 때, 포기하고 싶을 때 내 자신에게 말했지. 넌 해낼 거야. 꿈을 꾸는 네 자신을 봐. 누가 뭐래도 넌 할 수 있잖아. 오, 아름다운 너의 꿈을 봐. 누가 뭐래도 넌 해낼 거야.
나는 그냥 남들이 시키는 대로 살아왔고 그저 그냥 남들이 가는 대로 따라갔지. 이제 그만 남들과 똑같은 길은 가기 싫어. 그저 그냥 마음이 시키는 대로 꿈을 꾸는 네 자신을 봐. 누가 뭐래도 넌 할 수 있잖아. 아름다운 너의 꿈을 봐. 누가 뭐래도 넌 해낼 거야. Hey!
진짜 좋아요.
음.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일어나면 아침을 그래도 조금 기분 좋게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정말 너무너무나 학교에 가기 싫은데 하필 열도 나지 않네요. 죽은 척을 해볼까? 지구가 쪼개져 버리면 얼마나 좋을까? 일어나기 싫어 이런저런 엉뚱한 생각들을 하고 있는 그때 또다시 알람이 울리네요. 이제 일어나지 않으면 정말 지각이라고요.
그래서 영희한테 아까 저희가 들려드렸던 그런 음악을 좀 같이 들려주고 싶어요.
맞아요. 음.
그럼 혹시 영희도 조금 신나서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아마 그러면 영희도 이렇게 자기가 즐거웠던 기억과 연관이 있는 그런 음악을 듣고 일어나면 조금 더 즐겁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혹시 선생님은 아침을 좀 즐겁고 기분 좋게 이렇게 맞이해 본 경험이 있으세요?
음, 음.
저는 이렇게 막 잠에서 살짝 좀 깨려고 했을 때 그 집에 키우는 화분이 있는데 그 꽃향기가 뭔가 살랑 이렇게 탁 느껴졌을 때 그때 조금 막 조금 뭔가 상쾌하게 좀 일어났던 것 같아요. 혹시 선생님은 그런 적 있으세요?
네, 저는 이제 봄, 가을쯤 되면 창문을 이렇게 열어놓고 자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렇게 자고 있다가 이렇게 창문 사이로 살랑 이렇게 불어오는 그 바람?
네.
바람결을 딱 느끼면 너무 기분이 좋게 아침을 맞이하게 되더라고요.
음,
뭔가 상쾌하고.
그렇구나. 선생님은 혹시 그렇게 바람이 느껴졌을 때, 어, 특별히 조금 더 기분이 좋아진 이유가 있으세요?
네. 조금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제 유독 바람을 좀 많이 좋아하고 좀 많이 느끼는 편인데, 좀 많이 좋았던 적이 제가 한 15년쯤 전에 <laughs> 호주에 갔었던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호주에서 이렇게 동네를 산책을 하면서 즐겨 들었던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산책을 했었는데 그때 느꼈던 그 바람?
음, 음,
그리고 그 바람과 함께 느껴지는 그 냄새?
그렇구나.
이런 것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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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고, 그리고 그 음악을 들으면 그 바람결이 아직도 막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뭐 길을 걷다가 바람을 느끼거나 아니면 이제 창문을 열어놨을 때 또 바람을 느끼게 되면 약간 그때 기억이 좀 떠오르면서 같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이렇게 시각, 촉각, 후각을 비롯한 여러 가지 자극들이 우리가 좋았던 경험을 떠올릴 수 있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일어나기 싫은 날 우리의 그런 좋았던 기억과 연관이 있는 그런 새로운 자극을 받게 되면 우리가 조금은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직장인 여러분의 아침에 기분 좋은 자극을 드리기 위해서 방향제 키트를 준비했어요.
네, 저희가 이제 계절에 맞게 여러 가지 이제 여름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재료들로 준비를 해서 보내드렸거든요. 이제 재료들을 하나하나씩 이제 만져보고 또 느껴보시면서 여름에 즐거웠던 기억, 그리고 그 추억들을 한번 다시 떠올리면서 방향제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저희 함께 만들러 다음 영상을 보러 가실까요? 안녕!
<laughs>